안녕하세요. 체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처음으로 나눠볼 주제는요, 바로 블록체인이란 무엇인가입니다. 블록체인은 쉽게 생각하셔서 블록과 체인의 합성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블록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단위의 일종이며, 체인은 블록과 블록을 일련의 순서대로 이렇게 엮어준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즉, 블록체인은 데이터를 분산하여 저장하는 기술의 일종으로 이러한 블록들을 시간의 순서대로 체인 형태로 이어놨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은 모든 참여자들이 데이터를 공유한다라는, 즉 블록을 공유한다라는 의미에서 분산 저장 기술로도 불리며 분산 장부 기술로도 일컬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예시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손오공과 베지터가 있습니다. 손오공이 베지터에게 일만 원을 전송해 줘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은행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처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이것을 전송하게 된다면 이러한 것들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블록체인으로 전송을 하게 될 경우 블록을 보낼 시에 모든 참여자들이 이러한 전송 내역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검증하게 되고, 이것이 참일 경우 모든 참여자들에게 이러한 거래 내역은 공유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삼자, 즉 정부나 기관이 없이도 이러한 것들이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오늘은 블록체인의 기본 개념과 개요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블록체인은 현재 게임, 금융, 뷰티, 의료, 법률 등 다양한 산업에서 지금 쓰이고 있는 예정이고요. 그리고 현재도 쓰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앞으로의 강의 내용에도 이해가 빠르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신 강의 내용에 있어서 혹시 궁금하신 내용이나 이제 질문이 있으신 사항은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